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서북병원의 코로나 담당 의사입니다.
아, 예, 안녕하세요. 예, 오랜만입니다.
네. 아, 기억하세요?
예, 예, 아유, 그럼 기억하죠.
아유, 잘 계신가 해서 전화 드렸습니다.
예, 예.
예,
그, 저기, 삼십 날 퇴원해서 지내다 구월 십구일부로 이제 회사 이렇게 복귀하고, 그리고 제가 구월 한 팔일쯤인가 을지병원에 거기 호흡기 전담 클리닉을 방문을 했을 때 그 우선 엑스레이를 한번 찍어보더라고요.
예, 예. 네. 아, 예. 예, 예. 예, 네.
예, 그리고 그 호흡기 전담 클리닉을 방문을 해가지고 이제 그 서북병원에서 있던 자료를 그 업로드 한 다음에 이제 진찰을 받았, 받았었거든요.
네. 아, 네, 네, 네.
근데 이제 거기서는 엑스레이를 한번 찍어보자고 해서 엑스레이를 찍어봤을 때 그 염증이 좀 많이 자국이 많이 좀 사라졌다고, 그래서 한 삼 개월 후에 이렇게 방문을 하면 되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
예, 예. 아, 네. 네. 네, 네, 네. 네.
그때 엑스레이를 찍으면서 그 코로나 검사도 했는데 아직까지는 그 사균 때문에 그 양성이 나오니까는 한 삼 개월 후에는 음성이 이제 나올 수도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
네. 네. 네, 네. 네, 그게 구월 며칠 정도 되시죠?
그게 구월 팔일 날 제가 아마 방문했을 겁니다.
네, 그게 태어난 지 한 달 채 안 되셨던 날이시네요.
예, 예, 저기 한 열흘 정도 있다가 바로 이렇게 갔습니다.
네. 그때까지는 사균이 조금 나올 수 있고요.
예.
두 달 내로 음성 되거든요. 한 달 반에서 두 달 정도 있으시면.
예, 예.
네, 지금쯤 가시면 아마 음성 나오실 가능성은 높습니다. 네, 네,
예, 그래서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이렇게 이제 방역 잘 지키면서 아직까지도 그 물은 이제 이 리터 이상은 하루에 한 번씩 이 리터 이상 먹거든요.
네, 네.
<laughs> 그게 또 이제 습관이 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,
네, 제가 입원해서 그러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이 리터 드시라고.
예, 그래서 또 먹으니까는 또 이게 이제 어느 정도 계속 이게 습관이 돼갖고 찾게 되더라고요, 또.
네. 아, 그럼요. 네, 네, 네. 잘하고 계시는군요. 아무튼 코로나 폐렴이 워낙 심하셨던 분이라 그게 아무는데 길게는 한 육 개월 정도도 걸리거든요.
예, 예.
네, 그래서 태어나실 때 완전히 폐렴이 나아서 가신 게 아니고 코로나는 다 끝났는데 폐렴은 남은 상태에서 가신 거거든요.
예. 예, 예.
그것이 이제 자연적으로 점차 점차 자연 치유력이라는 게 우리 몸에 있으니까 발동하면서 이제 점점점 괜찮아지실 겁니다.
예. 그리고 제가 이제 직장 그 건강검진을 또 구월 이십구일 날 그때 저기 서울중앙의료원에서 받았었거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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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 마찬가지로 이제 흉부 그 엑스레이를 찍었었는데 거기서는 이제 코로나나 폐렴 그걸 몰랐으니까는 우측 이쪽 폐 쪽에 이제 그 뭐 그 섬유화 현상이 이렇게 발생이 돼서 기침이나 가래가 있을지 진료를 받아보라고 그렇게 또 나오더라고요.
예, 예, 네, 네, 그렇죠.
예, 그래서 그거는 저기 제 생각도 좀 그런데 코로나 때문에 아마 그, 그랬던 것 같은데요, 보니까는.
예. 맞습니다.
환자분 폐렴이 오른쪽 위쪽으로 아주 심하게 오셨어요.
예, 예.
우측 상부 쪽 폐가 아주 그냥 심하게 오셨기 때문에 과거력, 예전에 코로나 폐렴을 앓은 거를 모르는 병원에 가시면 꼭 그런 얘기를 하실 거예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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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, 그래서 어, 사진 같은 거 제가 드렸잖아요, 사진.
예.
그거를 가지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. 네, 그래서 예전에 이런 사진이 있었다 하고 보여주면, 아, 그렇군요.
예, 예.
뭐 변화 없습니다.
예.
뭐 괜찮아졌습니다. 이렇게 얘기하실 테니까. 네, 네, 그렇게 하시고.
예, 예.
<laughs> 궁금하신 거 없으세요?
예, 다른 거는 이제 없고, 이제 나와서 일상생활 하니까는 이제 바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격리가 돼 있으니까 코로나 생각밖에 안 했었는데, 나와서 부딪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자연적으로 그런 생각은 없게 되고 이제 다시 예전처럼 일상으로 돌아간 것 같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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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리고 뭐 후유증이나 그런 건 아직까지는 제가 지금 느끼는 건 없거든요.
네, 네. 코로나 전에 체력이 백이었으면 지금 어느 정도나 되세요?
지금도 좀 해서 그래도 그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한, 한 구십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
네. 아, 많이 올라오셨네요. 네.
예.
아무튼 그 규칙적으로 식사하시고 충분한 수면 취하시고 그런 기본적인 생활 수칙이 진짜 중요하거든요.
예. 예, 예.
네, 그런 거 잘 하시고 맨 처음에 그 코로나 걸렸을 때 얘기를 좀 해주세요. 그런 것들이 이제 다른 <laughs> 환자분들한테 도움이 좀 되거든요.
예.
기억을 좀 되돌리셔서 처음에 코로나 어떻게 걸리셨었죠?
예. 예.
기억하세요?
제일 처음에는 저기 식당에 그 지인들이랑 시-, 이렇게 식사하러 갔다가 이제 거기 이제 확진자가 왔다 동선을 그 연락을 받았었어요.
네,
그래가지고 광복보건소에서 이제 저기 검사를 처음에 했을 때는 음성이었는데 회사에서는 잠복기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 일주일 있다가 다시 한번 받아봐라 해서 제가 이제 자비로 그 서울 백병원에 가서 받아봤을 때 그때 양성이 처음 나왔었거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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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래서 그때는 이제 그 증상이 무증상이었고 생활치료센터에 들어갔다 일주일 만에 퇴소를 했는데, 예, 그리고 한 사 일 정도 있다 좀 뭐랄까 감기 오는 증상처럼 제가 감기 올 때 목이 좀 따끔하고 이렇게 코가 좀 입천장이 이렇게 붓고 그런 증상이 있었거든요.
네, 네, 네,
그래서 그거랑 비슷해서 일반 개인병원을 갔더니 냉방병일 수도 있으니까 이, 그 약 처방을 삼 일 정도 주실 테니까는 삼 일 이후에도 열이 안 떨어지면 한번 검사를 받아봐라.
네, 네,
그렇게 해서 노원 그 임시선별진료소 검사를 받았을 때 양성이 나왔는데 그 전에보다 그 수치가 더 떨어졌다고 그렇게 해서 그때 판정을 또 양성, 그 확진 판정을 또 받았던 거죠.
네, 네. 그러시더라고요. 네, 네. 그렇죠. 그러니까 생활치료센터 가셔서 일단은 나오셨는데, <laughs>
예. 예, 그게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 주 정도 그러니까 잠복기 마지막에 이제 그렇게 된 것 같기도 하고 제가 그때 접촉이나 그런 건 전혀 없었거든요.
네, 네, 그렇죠. 그래서 이제 나오셨는데 이제 또 이상해서 가시니까 양성 나오시고, 네, 더 떨어, 더 심해졌고, 그래서 이제 저한테 오셨는데 엑스레이하고 씨티 찍어보니까 엄청나게 심한 폐렴이셨거든요.
예, 수치가 그전보다 더 낮아졌다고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예. 예.
계속 무증상이었다가 발생이 됐을 때 그때 또 거기서 더 치료했으면 더 크게 될 수도 있었을 것 같았어요.
네. 네, 잘 오셨어요. 네. 이 코로나가 완전히 치료되지 않으면 이렇게 다시 또 재발하고 하는 경우도 종종 있거든요.
예, 예.
네, 그리고 그 가끔 이제 제 환자분들 중에서도 빨리 가시겠다고 <laughs> 아, 치료가 덜 끝났는데 가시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서 요즘 그런 환자분들하고 씨름하느라고 좀 에너지를 좀 쓰고 있습니다.
예. 예. 예, 예. 예. 그래서 저는 한 번에 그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이왕 이렇게 하는 거 완전히 이렇게 <laughs> 했었고.
<laughs> 네. 네. 코로나 환자분들한테 그런 환자분들 많아요.
예.
빨리 가셔야겠다는 분들이 워낙 요, 요즘에 많으셔가지고 그런 분들한테 한, 한마디 좀 해주세요.
예.
<laughs>
그래서 이게 저기 코로나가 제가 한번 그런 과정을 겪었기 때문에 어차피 들어간 거 이 주, 삼 주 생각을 해가지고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치유가 된 상태에서 나와야지만 본인도 그럴 뿐더러 그 가족이라든가 직장 동료들 같이 어울리는 지인들한테까지 불편함이나 이런 전파력이 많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 오히려 좀 치료를 완전하게 받고 나오는 게 더 현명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좀 진행을 하시는 게 더 나을 것도 같고 여유를 가지고 좀 마음의 여유를 갖고 이렇게 치료를 받으시면 좀 나을 것 같습니다.
네. 고맙습니다. <laughs> 여러 가지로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
예. 요즘도 좀 입원 환자들이 많이 있나요?
아, 요즘은 좀 오늘이 시월 십구일이거든요.
예, 예.
요즘 조금 꺾였어요. 저번 주, 저저번 주까지 엄청나게 많았었는데, 어, 요번 주에 좀 조금 꺾였습니다.
아, 그래서 예.
네.
예, 그래서 그때 뉴스 볼 때도 그 서북병원이 그 뉴스에 나오는데 지금 병상 가동률이 거의 다 찼다고 그런 연락을 받아갖고,
네. 네. 아유, 저번 주, 저저번 주는 꽉 차고 있었어요. 네.
예, 그리고 저 같은 증상이 있다가 병원을 못, 못 들어가게 되면은 그런 사람들이 좀 많이 애가 탔을 것 같더라고요.
네. 아유, 그럼요. 한 이 주 전만 해도 그러신 분 많았는데, 요즘은 조금 여유가 좀 있습니다.
<laughs> 예. 예, 예.
네.
예.
네. 뭐, 인터뷰 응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건강하게 지내십시오.
예. 예, 그럼 나중에 또.